1월 29일 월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신명기 14장 22절에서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너는 마땅히 매년 토지 소산의 11조를 드릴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 앞 곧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11조를 먹으며 또 네 소와 양의 처음 난 것을 먹고 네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항상 배울 것이니라. 그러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이 네게서 너무 멀고 행로가 어려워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풍부히 주신 것을 가지고 갈 수 없거든 그것을 돈으로 바꾸어 그 돈을 싸가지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으로 가서 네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그 돈으로 사되 소나 양이나 포도주나 독주 등 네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구하고 거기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너와 네 권속이 함께 먹고 즐거워할 것이며 네 성읍에 거주하는 레위인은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자이니 또한 저버리지 말지니라. 매 3년 끝에 그해 소산의 10분의 1을 다 내어 네 성읍에 저축하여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레위인과 네 성중에 거류하는 객과 및 고아와 과부들이 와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신앙이란 형태를 가지고 있지 않지만 신앙생활이라 하여 삶에서 실체가 드러나곤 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신앙이 내 삶에서 온전히 드러나는 것은 중요한 문제입니다. 야고보 사도는 말합니다. 야고보서 2장 18절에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네게 보이리라 하리라. 숨을 쉼으로 살아있음을 실감하듯 행함으로 신앙 있음을 실감하는 것입니다. 신앙을 삶으로 온전히 드러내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22절에서 11조는 마땅히 드려야 할 것이라 합니다. 11조는 택한 백성이라면 당연히 드려야 할 의무인 것입니다. 또한 23절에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만 드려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있는 성전에 교회에 드려야 합니다. 이렇듯 당연한 사실들을 명시해 놓으신 것은 인간은 망각과 배신을 일삼는 존재임을 아시기 때문입니다. 어길 수 있는 가능성이 선민 이스라엘에게 다분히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주 안에서 마땅히 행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알게 하시며 기억하여 행하게 하십니다. 경외의 대상, 경배의 대상이 누구인지를 알게 하십니다. 신앙인 된 우리는 주 안에서 마땅히 행해야 할 일을 행하고 하나님만 경배해야 할 것입니다.
23절에 보면 11조 규례를 준수함으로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항상 배우라고 하였습니다. 경외함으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일들을 지켜가는 것이 사람된 본분이라 하였습니다. 물론 11조를 드린다고 해서 그가 반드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단 11조를 드리는 과정을 통해 하나님 경외하기를 배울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의 실천이 바로 11조를 드리는 것입니다. 비록 10분의 1밖에 드리지 않지만 10분의 1을 드림으로 모든 소유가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 땅의 주인은 하나님 한 분이시며 모든 소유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인정하는 신앙 고백이 행위로 드러난 것, 그것이 11조를 드리는 것입니다. 11조 규례를 준수함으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주신 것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경외는 행함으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11조를 드리는 신앙적 결단은 곧 하나님 경외의 한 표현입니다. 11조는 신앙훈련이며 신앙 있음의 표현입니다. 하나님 경외의 소중함을 배우고 또한 가르치는 것은 신앙생활에 빼놓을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 경외가 지혜의 근본이요 축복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이 복은 대대손손 누려야 마땅한 복이기에 당연히 가르쳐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경외함을 행함으로 드러내시고 이 복을 대대손손 유산으로 물려주시기를 축원합니다. 28절과 29절을 보면 매 3년마다 11조를 성읍에 저축하여 가난한 자들을 위해 쓰도록 명령하고 있습니다. 3년마다 비축한 11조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들을 위해 준비된 것이었습니다. 3년에 한 번씩 드리는 11조는 가난하고 소외된 자들의 삶을 돌아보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긴 명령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약자를 보호하시는 분임을 우리로 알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 경외함이 행함으로 드러날 뿐 아니라 이웃에 대한 자비가 삶으로 드러나야 합니다. 교회와 성도는 가난하고 소외된 자들을 돕는 일에 마땅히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교회의 양적, 질적 성장이 분명 중요한 사안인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교회 안에 가난과 질병 등으로 힘겹게 살아가는 성도들이 있다면 이들을 돌보는 것이 우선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가난하고 소외된 자들을 돌보시는 분임을 기억하고 우리 또한 그 선하신 행보에 동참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주의 백성이 이 명령에 순종할 때 범사에 복을 주시고 보상하시는 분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선민에게 허락하신 축복의 기회입니다. 우리 모두가 그 축복받아 누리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신 말씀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 안에서 마땅히 행해야 할 일을 행하고 하나님만 경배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경외함을 행함으로 드러내며 경외의 소중함을 배우고 가르침으로 대대손손 유산으로 물려주는 복된 자들 되게 하옵소서. 가난하고 소외된 자들을 돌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우리 또한 마땅히 관심을 갖고 자비를 베풀게 하옵소서. 이어서 나라와 열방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나라의 모든 영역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 새롭게 세워지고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로 나라를 통치하게 하옵소서. 열방 곳곳에서 폭우와 산사태로 많은 사상자가 발생하였습니다. 유가족을 위로하시고 재난 가운데 주님을 찾는 지혜를 주옵소서. 북한 정권이 비핵화의 길로 가게 하시고 탄압받는 북한 주민들이 하루속히 자유를 찾게 하옵소서. 이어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새순교회 모든 성도들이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게 하시고 일상 속에서 기도로 주님과 동행하며 고난과 시험도 승리하게 하옵소서. 담임 목사님 오직 부르신 뜻을 위하여 달려가게 하시고 성령 충만한 가운데 주님의 말씀 담대하게 증거하게 하옵소서. 2024년 일꾼 선출 가운데 하나님의 뜻만 드러나게 하시고 상처받는 영혼 없게 하옵소서.
이어서 선교사님과 환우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캄보디아 조학현 정승원 선교사님을 위해 끄돌과 땅유 마을 성탄 모임을 네 자매 인도로 은혜 가운데 갖게 하심 감사하며 새로 나온 이웃들이 계속 마음의 문을 열어가도록 캄보디아 NGO 비자 취득과 갱신이 갈수록 어려워지고 있는데 OMF가 정부의 부당한 요구 등에 순전함으로 주님만 의지하도록 환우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정석현 집사님 아버님, 췌장암 진단받았습니다. 모든 치료 과정 중 희망을 놓지 않고 이겨내고자 하는 의지와 체력 주시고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느끼고 사랑의 하나님을 만나게 하옵소서. 염정동 집사님 전립선암 수술 이후 회복 중에 있습니다. 이후 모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하게 하옵소서. 조국빈 집사님 직장암 수술 후 회복 중에 있습니다. 암세포를 남김없이 제거하여 주시고 완전히 회복시켜 주옵소서. 한양임 권사님 목 디스크 통증으로 치료받고 계십니다. 속기 통증이 사라져서 건강한 일상을 사는데 어려움 없게 하옵소서. 최기숙 집사님 유방암으로 4개월 항암 후 수술 예정입니다. 항암과 수술하는 과정 중에 하나님 역사하셔서 깨끗하게 치료되게 하옵소서. 김민정 성도님 갑상샘암 판정받았고 수술 마쳤습니다. 수술 이후 회복과 방사선 치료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잘 견뎌낼 수 있는 힘과 믿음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정희 집사님 담도암 수술 후 회복 중에 있습니다. 완치까지 선하게 인도하옵소서. 이용림 성도님 등에 생긴 종양 치료를 위해 항암 중입니다. 후유증 없게 하시고 완치까지 선하게 인도하옵소서. 고부덕 권사님 고관절 위쪽 엉치뼈가 골절되어 12주 진단을 받았습니다. 시술하지 않고 뼈가 잘 붙게 하여 주시옵소서. 권호순 권사님 이전 항암이 내성이 생겨 항암 방법을 변경하게 됩니다. 검사 후 잘 맞는 항암제를 찾게 하시고 진행하는 과정 후 부작용 없이 잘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노성빈 형제님 크론병을 앓고 있습니다. 주사제 치료 및 몸 관리를 잘하게 하셔서 소장의 염증이 사라지게 하시고 일상생활을 회복하게 하옵소서. 최경아 집사님 아버님, 주한숙 권사님, 차영미 권사님, 윤금덕 권사님, 김진옥 집사님 어머님, 이기범 집사님, 강동엽 어린이 이민남 권사님, 신혜남 권사님, 이춘실 집사님, 김인혜 집사님, 최혁기 성도님, 이길태 집사님, 김찬준 집사님, 김영자 권사님, 정순군 권사님, 김복남 권사님, 김광순 권사님, 박문천 집사님, 최혜랑 집사님 아버님, 모든 환우분들의 몸과 마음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선교사님과 환우분들을 위해 기도한 후 개인 기도하겠습니다.